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주식소림사 사부입니다. 자, 오늘 HLB 분석을 하겠습니다. 자, HLB가 오늘 보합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0.1% 마이너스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오늘 3.7% 전고점을 뚫으려고 시도를 한번 했던 흔적이 있습니다. 오전에 강력하게 상승을 시키면서 저항을 뚫으려고 했지만은 뚫지를 못하고 쭉 빠져가지고 결국에는 마이너스 1.85%를 찍고 막판에 살짝 들어 올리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laughs> 말씀드렸듯이 어제 라이브 방송 보신 분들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자, HLB는 분석 영상을 우리 주식소림사 동영상에 가시면은 영상을 매일매일 올려드리고 있고, 그리고 라이브 방송에서 꾸준하게 방송을 해드리면서 특별히 어제 말씀드렸던 방송에서 그 부분이죠. 방구석 시나리오, 소림사 사부의 방구석 시나리오, 방구석 워너브라더스 시나리오를 써드렸죠. 그러면서 여기에 있는 3단계의 추세죠. 크게 봤을 때 이렇게 추세를 그릴 수 있겠지만은 이걸 세부적으로 나누면은 초사이어인 1단계, 2단계, 3단계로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밑꼬리가 나왔죠. 3월 13일 날 굉장히 많은 개미들이 털렸습니다. 특히나 고점에 추격 매수한 개미들. 그래서 세력은 그거예요. 여기에 따라 들어온 개미들은 초대 안 한다. 데리고 갈 수가 없다. 그런 식으로 하면서 밑꼬리를 만들었죠. 뭐 물론 악성 루머로 인한 하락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결국에는 개미 털기 형식이 흐름이 나온 겁니다. 그리고 공교롭게도 이런 식으로 꼬리가 나왔죠. 모양이 절묘하게 목발을 짚는 모습이죠. 자, 튼튼한 다리와 목발을 짚고 있는 이러한 다리. 자, 결국에는 이 꼬리를 통해서 밑꼬리가 나오면서 우죽순 넘어져 버렸다. 개미들이 넘어지면서 다리가 부러져 가지고 이렇게 목발이 잡는 형태로 그림이 나와준 겁니다. 이 밑꼬리가 바로 개미들이 절망, 개미들이 슬픔, 개미들이 두려움입니다. 결국에는 이게 목발로 실현이 되면서 이런 식으로 딛고 있는 모습이 나와줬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더 견고하게 짝다리 짚고 있는 것과 그래도 목발을 의지해서 짚고 있는 것, 뭐가 더 안정적으로 보이십니까? 지금이 훨씬 안정적으로 보인다. 그러면서 얘가 캔들을 위로 들어 올리면서 추세를 이런 식으로 그려주면서 3단계 갈 수 있는 흐름을 만들었죠. 초사이어인 3단계입니다. 만약에 이렇게 쭉 빠졌으면 2단계에서 브레이크, 3단계의 흐름을 유지하기 위한 기똥찬 목발이 나왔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목발로 인해서 결국에는 오늘 5일선 잘 마무리하면서 주말 깔끔한 호재 하나 나와주면은 갭상승 크게 하면서 바로 12만원, 13만원 갈 수 있는 그러한 준비가 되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새로운 이슈, 새로운 뉴스가 하나 나와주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은 단순한 기대감만으로 이렇게 미칠 듯이 상승을 했습니다. 뭐 신약 승인 기대감, 신약 승인 임박했다, 뭐 이런 식으로 말 바꿔서 계속 이제 똑같은 뉴스로 이렇게 들어 올린 겁니다. 그러니까 순전히 기대감으로 올라간 거예요. 미친 거죠. 그래서 여기서 큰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뭔가 드라마틱한 이슈가 하나 나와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모든 준비는 갖춰졌다. 여기서 유종의 미를 찍기 위해서는 장대 양봉이 하나 나와주면은 제대로 된 3단계의 초사인으로 변신할 수가 있습니다. 1단계, 2단계, 3단계 점점 강해진다고 말씀드렸죠. 지금은 기대감이 극에 달한 그러한 흐름입니다. 여기서 쏘아 올리면은 막말로 3단계로 한 달 동안 갈 수도 있고 3단계에서 4단계로 점핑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아주 중요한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조금 디테일한 분석을 원하시는 분들은 어제자 라이브 방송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또 특별한 게 연기금들이 엄청나게 지금 수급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연기금 여러분들 뭐 호구라고 생각하죠. 뭐 투자 뭐 엄청 못한다고 생각하지만은 그래도 이 HLB를 투자하고 있는 이 연기금이 감이 나쁘지가 않습니다. 12월 달 초, 12월 뭐 6일이나 뭐 중순까지 쭉 들어오다가 쭉 이제 올라올 때 탑니다. 타다가 눌러줄 때 또 조금씩 팔다가 바닥 찍으니까 1월 18일이죠. 1월 18일부터 쭉 또 수급 들어오죠. 자, 여기부터 엄청나게 또 들어온 거예요. 이 연기금이 그래도 어느 정도 끼가 있는 공부를 많이 한 연기금이다. 그렇게 봤을 때 연기금이 지금 수급의 주체로서 지금 기가 막히게 입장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연기금의 감을 한번 믿어보자. 이전에도 눌림목에서 엄청나게 또 들어왔던 연기금입니다. 연기금 그래도 똑똑한 연기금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 여러 가지 측면으로 봤을 때 지금 그림을 잘 만들어 놨기 때문에 주말에 호재 뉴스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을 드리고요. 한 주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2월 21일 단타방 결과입니다. 자, 링크 제네시스죠. 오전 8시 59분 장 시작하기 직전에 4%대에서 추천했는데 9시 7분에 바로 상한가 갔습니다. 여러분들 장 시작하기 1분 전에 추천한 종목이 장 시작하자마자 올라가서 바로 7분 만에 상한가. 여러분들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단타방이 클래스입니다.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서남은 0.76%에서 추천을 합니다. 9시 23분에. 그리고 오후 12시 50분에 20% 이상 급등합니다. 추천 대비해서 20%가 올랐다.
하루 만에 링크제니시스 상한가, 그리고 서남 20% 급등 나왔죠. 자, 그리고 메드팩토도 10시 6분에 추천했죠. 오후 2시 57분에 급등이 나오면서 추천가 대비해서 10% 상승을 합니다. 그리고 신성 ST는 빠질 때마다 추천을 해서 오늘 3번 이상 먹었습니다. 마이너스 7%에서 추천해서 8.2%, 그러면 추천가 대비해서 15% 상승을 한 겁니다. 회원 가입비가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입장할 수 있을 때 입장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러한 결과를 보여주는 데가 있습니까? 말이 안 되는 결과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해 드리면서, 지난 결과 궁금하신 분들 커뮤니티 가시면은 매일매일 올려드리고 있고요. 네이버 카페에 가셔도 단타방에 계신 회원분들이 수익 인증을 올려주고 계십니다. 최근에 단타 종목들 수익률 여러분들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링크 제네시스 오늘 추천하고 오늘 상한가 간 종목, 그리고 메드팩토 결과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우리 서현님은 엔캠으로 146% 1960만원 수익 인증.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가입 버튼 누르시고 여기 열혈강호 혜택 확인하시고 가입 누르시고요. 자, 여기 주소로 메일 보내주시면 단타방 초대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